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남입니다. 오늘은 이 여러분들과 함께 father figure가 본인을 따르는 사람들, 본인의 후배가 됐던, 자식이 됐던, 동생이 됐던, 딸이 됐던, 아들이 됐던, 이렇게 어떠한 father figure가 본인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어떤 문제 해결력을 알려주게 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뭔가 좀 여러분들께 한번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올려드리는데요. 물론 father figure를 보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 father figure가 아주 굉장한 큰 업적을 이룬 다음에 그러한 부분들이 자식이 됐던 본인의 동생이 됐던 사람들에게 뭔가 role model 같은 게 되는 거죠. 그러한 큰 등을, 그런 father figure의 큰 등을 보면서 그 사람의 어떤 디테일과 그런 부분들을 상상을 해가면서 본인들의 어떤 connected 되어 있는 그런 감정선 혹은 유전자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찾아가며 그러한 father figure를 따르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근데 이런 거는 아주 오래된 방식이고 약간 과학이 덧대어지지 않은 방식이긴 해요. 여러분 혹시 엘버트 밴드라의 Social Learning Theory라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이 사회학습 이론이죠. 뭐냐면 타인이 어떠한 문제 해결과 과제 수행을 하는 것을 보고 그러한 부분들에서 본인의 문제 해결적인 스킬도 배우게 되고 또 보면서 간접적으로 아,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구나라는 self-efficacy도 약간 간접적으로 발생하는 그러한 과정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세하게는 들어가지 않을게요. 쉽게 얘기하면 타인의 문제 해결적인 모습을 보고 그런 부분에서 배움을 얻어낸다. 그러한 부분에서 학습이 이루어진다. 이러한 이론인데 이 이론이 좀 현대적인 father figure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과의 어떤 문제 해결적인 배움의 과정을 잘 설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한번 예를 하나 여러분들께 예시를 들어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남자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성분들은 이걸 보고 또 어떠한 스타일의 남자가 본인의 인생의 father figure로서 자리를 잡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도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이 father figure가 스포츠가 됐던 아니면은 수학 문제가 됐던 공부 같은 거죠. 이런 거를 자식에게 가르쳐 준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아들이 됐건 딸이 됐건 이때 이 딸과 아들은 특히 나이가 어리면 더 어릴수록 이 father figure가 문제 해결을 하는 어떠한 시도를 했고 그를 통해서 어떠한 outcome이 나왔고를 보는 그러한 시각도 있지만, 여기서 정말 더 중요한 거는 이 father figure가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 과정 중에 어떠한 작은 문제들 혹은 큰 문제들에 봉착했을 때 이 사람이 그 문제에 보이는 태도, 그 침착함, 이 태도, 그리고 생각을 하는 그 느낌, 그때 그 생각을 하고 호흡을 하는 그러한 속도와 그 분위기, 심지어 그 father figure가 이루어내는 그 숨소리와 그 숨소리 안에서 느껴지는 그 사람의 감정선까지도 이러한 모든 것들이 집중력 있게 전달이 되면서 그 father figure를 따르는 그 아이들의, 제가 지금 예시를 든 건 자식들이죠. 그 아이들의 그 아주 미세한 그 문제 해결적 접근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어떤 father figure의 큰 업적을 보고 그의 삶에 대해서 유추를 해보고 따르는 그런 방법도 있지만, 이게 진짜 father figure의 어마어마한 장점은 뭐냐면, 특히 이거는 그 father figure의 자식이 됐건 예를 들어서 가족 안에서 이렇게 좀 긴밀하게 갈 수 있는 그러한 관계에서 더 발생을 하기가 쉬운 건데, 함께 호흡하고 숨쉬고 느끼고 그러한 특히 유전자까지 같다라고 하면은 본인들의 장점과 단점을 같이 느껴가면서 그 father figure가 그 문제 해결적 접근을 할 때 그러한 어떤 분위기와 숨소리, 감정선, 어떠한 인내심, 이러한 순간순간의 그러한 모든 순간들을 포착을 하면서 father figure를 따르는 사람들이 그러한 것들을 고스란히 배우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특히 나이가 어린 따르는 사람일수록, 자식일수록 그 부모와의 어떤 그 유전적 코드의 호환성 때문에 이렇게 보고 따르는 그런 습성들이 전부 다 거의 호환되게 잘 영향을 미칠 확률이 높은 거죠. 좀 이해가 되셨나요? 이게 같이 한번 부모와 자식이 서로 함께 숨을 쉬면서 꼭 부모 자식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삼촌과 조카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냥 친한 선후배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스포츠 중에 배울 수도 있는 거고, 그러한 이 father figure가 이뤄내는 그 모든 단순한 어떠한 시도를 했고 거기에 대한 outcome이 어떻게 나왔다가 아니라 그 모든 순간순간에 숨쉬는 과정들과 감정선, 그 인내심, 어느 시점에서 기다리고 어느 시점에서 질러야 되는가, 이 사람의 눈빛은 어떤가, 사고의 흐름은 어떤가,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연합이 돼서 진행이 되고 있는가, 이러한 신경생리학적인 레벨에서부터 이 호흡까지 모든 것들이 그 따르는 사람에게 전달이 되면서 이러한 게 이루어졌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진정한 father figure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 간의 호흡에서 발생하는 진정한 그 관계가 아니라면 감히 넘볼 수 없는 레벨의 수준의 그러한 배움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이런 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꼭 전달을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실제로는 제가 저를 따르고 있는 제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부분들인데, 이렇게 배움이 일어났을 때 그 father figure를 따르는 사람의 그 배움의 질과 양은 그 시간의 농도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본 채널이 생각하는 그 이상적인 수준의 어떤 father figure와 그 father figure를 따르는 사람들 간의 그 배움, 그 지식의 전해짐, 이러한 부분들이 어떠한 과정과 어떠한 느낌으로 전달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고요. 금방 더 높은 수준의 영상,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